네, 핀프린터입니다. 네, 요거 지금 수리 보내실 때 요거 포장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일단은 여기 호스 보이는 거, 저 흰 색깔 집게 저거 이제 눌러서 잠궈 주시고요. 이렇게 꾹 누르면 잠깁니다. 이렇게 잠궈 주시고, 뭐 더블 클립 같은 거 있으면은 이제 더블 클립으로도 이렇게 반을 호스로 반 접어서 이제 찝은 다음에 이게 조금 이제 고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테이프 같은 걸로 한번 더 칠해 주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스는 이렇게 잉크 안 흐르게 이렇게 박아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잉크통 여기 이제 열고 사용하는데 작은 마개 이렇게 하나씩 4개 다 닫아주시고요. 파란색까지 4개 다 잠가주시고, 이렇게 잠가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배송 오다가 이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위쪽 편에 이게 뭐 테이프 같은 걸로 한 번 더 이제 작은 호스가 안 빠지게끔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뚜껑이 안 열리게끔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뭐 뽁뽁이나 이제 잉크통 파손 안 되게끔 이제 요걸 안 되게끔 뭐 뽁뽁이가 일단 저희가 쓰고 있는 거고, 일단은 파손 안 되게끔 일단은 안전하게 이렇게 포장을 해줍니다. 잉크통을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이제 잉크통 포장이 이제 끝났고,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프린터 이제 종류마다 이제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정품 박스는 일단은 있으시면 제일 좋고요. 일단 모양에 맞추고 일단 최대한 일단 프린터가 이제 안 부서지도록 나머지 포장 박스에 넣어서 이제 포장해 주시면 됩니다.